예, 동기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한 해를 마무리하는 참 바쁜 이때 우리 49회 총동기회 회장 이취임식 및 송년회 밤 행사에 참 많이 참석해 주셔서 더더욱 고맙고, 특히 오늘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우리 총동문회 이정곤 회장님과 차기 신종구 회장님, 또 우리 달서구청의 이태훈 청장님께서 또 특별히 참석하셨고 많은 내빈님들이 오늘 참석해 주셔서 정말 고맙고 동기가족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정말로 반갑습니다. 그리고 이 2018년 한 해 동안 우리 박보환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임원진들 그간 1년 동안 상당한 노고가 많으십니다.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오늘 이 동기 회장을 참 맡게 된 것이 개인적으로는 무한한 영광이지만은 한편으로는 걱정이 앞서고 무거운 짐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우리 역대 회장님들의 많은 업적을 실망시키지 않게끔 제가 임기 동안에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을 할 것이며, 또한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입니다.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사랑과 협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, 또 옛말에 혼자 가면은 빨리 가고 함께 가면은 멀리 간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동문 동기들은 더더욱 함께 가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참 그동안에 우리 49회 동기에 과거에는 젊어서는 많은 협조를 했습니다고 자부할 수 있으나 좀 뒤늦게는 참 많이 참석 못한 점 오늘 우리 동기 여러분들 앞에서 죄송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임기 동안 열심히 할 것을 분명히 약속드리겠습니다. 약속드리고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새해 다가오는 가정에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남은 시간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.